장을 풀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게요. 우리는 장 건강이 굉장히 중요하죠. 자, 일단은 발 링 위에 올라오셔서 그대로 한번 전체적으로 밟아주실까요? 발은 많이 밟을수록 우리 몸에 열감도 많이 생기고 순환도 잘 되면서 몸이 따뜻해지고 편안해지는 느낌이 있으세요. 자, 그렇게 해서 발을 전체적으로 밟아주시는데 우리 장의 위치는 발 뒤꿈치 앞쪽에 보면 쏙 들어가는 위치가 있으시죠. 예, 거기가 장의 위치에 된다, 해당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발을 전체적으로 천천히 발가락에서부터 뒤꿈치까지 밟아주기를 반복을 하시면서 천천히 느껴보세요. 발이 많이 아프신 분들 있으세요? 자, 이 장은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많이 굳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부 장도 굳어지는 게 있어서 풀어주기도 하면 좋지만 이 발바닥에서도 발바닥의 중앙에 해당되는 쏙 들어가는 위치, 예, 거기를 풀어주시면 장을 자극해서 숙변 제거에도 도움이 되고요. 예, 장이 안 좋으신 분들 건강을 많이 좋아지게 해줄 수 있습니다. 자, 우리는 어, 긴장하게 되면 변비가 생기죠. 그리고 또 먹고 마신 찌꺼기들은 숙변으로 몸에 많이 고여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장을 자극해서 숙변을 제거를 하게 하고, 그리고 장에 긴장이 되어 있는 부분도 많이 풀어지게 해주는 것이 이렇게 링을 이용해서 장을 풀어주는 방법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천천히 풀어주시다가 이제 아래쪽 라인에 내려오셔서 발바닥 뒤꿈치 앞쪽에 쏙 들어가는 위치에 대시고 꼭꼭 밟아줘 보시겠어요? 그래서 한쪽씩 하시면 더 깊이 밟을 수도 있으시니까 깊이 꾹 누르셨다가 후 이렇게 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렇게 하면서 발을 바꿔서 한번 해보셔도 좋고요. 괜찮으신 분은 동시에 이렇게 밟아주시면서 장을 자극시켜 보세요. 장의 위치는 조금 더 넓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장을 정면에서 그대로 푸는 것도 좋지만 수평으로 발을 열었다가 링결을 따라 가, 가로로 가셨다가 다시 안으로 들어오시면서 천천히 풀어보세요. 자, 발은 전체적으로 자극을 시켜주는 게 좋지만 지금은 장을 조금 더 신경 쓰셔서 밟아주시면 좋습니다. 자, 이제 이 숙변이 들어있는 것도 굉장히 많죠. 예. 숙변이 들어있는 것이 보통 성인 기준으로 몇 킬로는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살을 빼려면 이 숙변을 제거하는 것에 집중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발도 밟고 복부도 풀어주는 수업은 다음에 또 영상을 통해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장을 풀고 나면 이제 조금 더 강하게 풀어보고 싶다 하시면 마찬가지로 링을 세로로 돌리셔서 자, 이제 마찬가지로 위쪽 라인에 올라오세요. 그리고 발바닥 중앙에 딱 내려놓으시면 그 위치가 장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꼭꼭 밟아보시면 가로일 때와 다르게 세로일 때는 조금 더 강력하게 자극이 오실 거예요. 그래서 호흡을 하시면서 천천히 움직여 보세요. 그리고 뒤꿈치 앞쪽까지 가셔서 골고루 살살 움직이시면서 풀어줘 보시고, 많이 아프고 따가운 곳은 그만큼 많이 경직되어 있는 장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발씩 풀어주셔도 좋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보시면 뭔가가 아프지만 시원한 느낌이 드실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세로로 이렇게 밟았을 때는 한결 더 장의 자극이 조금 더 크게 느껴지실 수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그 상태에서 가만히 서서요. 호흡을 마시고 내쉬면서 발바닥에 느껴지는 장의 느낌을 가만히 집중해 보세요. 그리고 장이 점점 더 풀어진다라고 마음속으로 되뇌어 봅니다. 그리고 장이 점점 더 편안해진다라고 해보세요. 그래서 장에게도 가만히 마음을 한번 줘보는 시간을 가져봅니다. 자, 이제 천천히 마무리하시면서 다시 한번 가볍게 예, 움직여 주셨다가 마무리를 합니다. 자, 오늘은 장을 위해서 발 부위는 어디를 풀면 좋은지 한번 풀어봤습니다. 장이 힘들어서 예, 많이 고민하시는 분들 복부뿐만 아니라 이렇게 발을 밟아주시면서 장 건강을 위해서 한번 노력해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오늘 수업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